여러분의 샤워 시간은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길어도 10분, 보통 5분 내로 샤워를 마치곤 하는데요. 군대를 다녀온 뒤로 샤워 시간과 식사 시간이 매우 짧아졌습니다. 샤워 시간이 짧아도 욕실에 꼭 가지고 들어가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스마트폰입니다. 샤워할 때 핸드폰을 한 번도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본 사람은 없다고 할 정도로 유튜브 영상을 틀어놓고 샤워한 지도 어느덧 3년이 돼가고 있네요. 그런데 샤워할 때 핸드폰 어디에 두고 계신가요? 샤워할 때 심심해서 영상 보고 싶은데 물이 튀거나 핸드폰이 물에 빠질까 걱정되어 소리만 듣고 계시진 않으셨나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핸드폰 없이 샤워 못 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 샤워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되실 거예요. 혹시 여러분도 저와 같이 샤워할 때 핸드폰을 욕실 수납장이나 세면대, 변기 위에 그냥 두시진 않으셨나요? 핸드폰에 물이 튀거나 습기를 방지하기 위해 저처럼 수건으로 덮어놓았는데 소리가 답답해서 아쉬운 적은 없으셨나요? 저와 같은 고민을 하셨던 분들께 프로자취러 560 욕실 방수 케이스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그럼 왜 프로자취러 560 케이스인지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샤워할 때 핸드폰을 근처에 놓아두고 샤워를 하다 보면 조심히 한다고 했지만 핸드폰에 물이 묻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자기기는 물과 친하지 않다는 것은 모든 분들이 알만한 사실일 텐데요. 케이스처럼 생기긴 했는데 방수가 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한 번에 알아볼 수 있게 케이스 안에 휴지를 넣어 샤워기로 물을 푹 뿌려보았는데요. 케이스 안 휴지가 멀쩡하니 핸드폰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단, 여기서 말씀드리는 방수는 생활 방수 정도의 방수이며 수영장과 같은 곳에서 잠수 기능은 지원하지 않으니 샤워 용도로만 사용해주세요. 손에 물이 묻었을 때 핸드폰 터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히려 손에 물이 묻은 상태에서는 터치가 안 되어 답답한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실 텐데요. 방수가 잘 되는 만큼 터치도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아무리 방수가 잘 되어도 핸드폰 조작이 불가능하면 말짱 도루묵이니까요. 프로자취러 560 케이스는 0.2mm 고감도 터치 스크린으로 카톡이나 문자메시지 등 타이핑이 가능하고 영상 중지나 실행, 음량 조절이 모두 가능합니다. 단, 케이스에 넣었을 때 볼륨 버튼은 누를 수 없기에 어플별 음량 조절 기능을 미리 숙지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너무 습한 환경에서는 사운드가 잘 들리지 않는 경험 한 번쯤은 해보시지 않으셨나요? 케이스에 넣어 답답한 사운드가 아닌 중앙부 얇은 스테인리스 소재가 소리를 반사, 증폭시켜서 풍부한 사운드를 연출합니다. 케이스 안에 핸드폰을 넣었다고 해서 답답한 사운드를 걱정하셨다면 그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되겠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다양한 욕실 핸드폰 케이스 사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각도 조절이 안 돼서 불편함을 겪어본 사람만 아는 그 고통, 저희도 100번 1000번 이해합니다. 볼 헤드 방식으로 360도 회전은 물론 상하좌우 50도 회전이 가능하며 욕실 구조상 시청 각도가 나오기 힘든 코너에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제 더 이상 벽에 부착되어 회전이 불가하거나 회전이 되더라도 고정된 각도에서 회전이 되는 자사 및 타사 제품은 NO! 욕실에서 따로, 설거지용으로 따로, 이곳저곳에서 사용할 핸드폰 케이스 모두 따로 구매하시기 부담되셨나요? 욕실에서도 샤워하면서도, 욕실에서 반신욕하면서 뿐만이 아니라 주방에서 설거지하면서 요리하면서 볼 헤드만 여러 개 구매 후 단 하나의 케이스로 여러 곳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볼 헤드만도 따로 구매가 가능한데요. 이미 구매하신 고객님들 중 이사나 인테리어 등의 이유로 볼 헤드만 여쭤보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볼 헤드만 따로 판매를 시작했는데 고객님들께서 만족해 주셔서 뿌듯한 마음으로 판매 중이랍니다. 여기까지 샤워하면서 유튜브 영상 포기 못하는 분들을 위한 이템 프로자취러 560 케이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몇 년 전부터 출시된 스마트폰의 경우 생활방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습한 환경에서 지속적으로 핸드폰이 노출될 경우 핸드폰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실제로 안드로이드 갤럭시 스마트폰의 경우 핸드폰 충전 단자, 물기 감지 에러 발생이 습한 환경에서 지속적으로 노출될 경우 빈번하게 발생된다고 합니다. 욕실 핸드폰 방수 케이스를 굳이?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샤워하면서 영상 보시고 습기로부터 핸드폰 보호까지 일석이조의 행복을 프로자취러 560 케이스와 함께 시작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영상에서 소개된 욕실 핸드폰 방수 케이스는 고정 댓글과 영상 더보기란에 좌표 공유해드렸으니 상품 상세 페이지도 확인하시고 리뷰도 확인해보세요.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